뉴트리라이트 스마트오더 프로그램 구매자 혜택. <clears throat> 장기 구매자 혜택. 뉴트리라이트 스마트오더 프로그램은 지속 가능하며 안정적인 비즈니스 기반을 지원하고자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최대 24개월간 스마트 오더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갱신 구매자 혜택. 최초 스마트 오더 생성 시 또는 12개월 지속 후 자동 연장 선택을 통해 최대 24개월 진행이 가능합니다. 첫 구매 1개월에서 5개월, 6개월 차 50% 가격 할인, 7개월에서 11개월, 12개월 차 제품 무료 증정, 스마트 오더 연장, 갱신, 갱신 후 1개월에서 5개월, 갱신 후 6개월 차 제품 무료 증정, 갱신 후 7개월에서 11개월, 갱신 후 12개월 차 제품 무료 증정. 뉴트리라이트 스마트 오더 프로그램 제품. 영양관리가 다른 때보다 중요한 청소년을 위한 틴즈 퍼펙트 팩. 몸의 변화가 누구보다 많은 여성을 위한 우먼즈 바이탈 팩. 과도한 업무와 야근, 회식에 지친 현대 남성을 위한 맨즈 비즈니스 에너지 팩. 자신을 가꾸고 활기찬 생활을 즐기고 싶은 중장년을 위한 골든팩. 체지방 관리 한 팩으로 완성하다 슬림팩. 한국인 맞춤 포뮬러 종합 비타민 무기질 더블 X 리필. 한국인 맞춤 포뮬러 종합 비타민 무기질 더블 X 트레이 앤 리필. 한국인 맞춤 포뮬러 종합 비타민 무기질 더블 X 10데이즈. 검증된 5 균주의 독점 포뮬러로 개발된 프로바이오틱스 제품 밸런스 위딘 90호. 나를 위한 나의 선택 마이팩. 뉴트리라이트가 제안하는 나만의 라이프스타일 맞춤 영양 서비스. 나를 위한 나의 선택 마이팩. 마이팩은 개인별 특성, 생활습관, 관심 건강 분야 등을 바탕으로 뉴트리라이트가 제안하는 나만의 라이프스타일 맞춤 영양 서비스입니다. 나만의 라이프스타일에 따라 나에게 필요한 영양소를 골라 내가 원하는 대로 하루 N4 간편한 섭취, 편리하게 온라인 재주문. 이용 방법. 첫 번째 주문 ABC 방문. 스텝 1. 홈페이지에서 신청. 옵션 1. 직접 제품 선택하기. 2. 건강설문 후 제품 추천받기. 3. 추천팩으로 간편하게 신청하기. 스텝 2. 마이팩 랩 방문. 담당 직원 확인, 결제. 스텝 3. 수령. 안내 메시지 수신 후 제품 수령. 동일팩 재주문, 배달 주문만 가능. 스텝 1. 홈페이지에서 재주문. 로그인 후 마이 메뉴 마이팩 바이 뉴트리라이트 관리. 원하시는 마이팩 재주문 클릭. 스텝 2. 수령, 택배 수령.
나를 위한 나의 선택 마이팩. 뉴트리라이트가 제안하는 나만의 라이프스타일 맞춤 영양 서비스. 나만의 라이프스타일에 따라 나에게 필요한 영양소를 골라 내가 원하는 대로 하루 앰프 간편한 섭취, 편리하게 온라인 재주문. 뉴트리라이트가 제안하는 마이팩. 건강한 매일이 이어지도록 에브리데이 팩, 더블 X Balance Within Immunity. 다양한 외부 환경으로부터 건강을 지켜주는 마이 원픽 팩, 아세로라C 비타민 D Balance Within Immunity. 평생 건강한 눈을 위한 아이러브 팩, 비전 아이디 오메가3 밸런스. 당신을 위한 특별한 센스 항산화 팩, 아세로라C SHN 서큘레멘트 코큐텐. 당신의 중요한 날을 위해 포커스 팩, 더블 X BDHA 비타민 BDHA 블렌드 비타민 B 플러스. 바쁘고 지친 현대인을 위한 행오버 팩, 밀크시 3X 비타민 B 플러스. 세 가지 essential 비타민으로 건강하게 활력업 ABC 팩, 카로틴 플러스 비타민 B 플러스 아세로라C. 성장기 필수 영양소를 고루 담은 키즈 하이팩, 더블 X BDHA 블렌드 칼맥디. 중년기 여성의 건강을 책임지는 W4050 팩, 더블 X 루바 블렌드 오메가3 밸런스. 중년기 남성의 건강을 책임지는 M4050 팩, 더블 X 쏘팔메토 블렌드 세몬 오메가3. 더욱 건강한 인생 후반기를 위한 울트라 55 팩, 비전 아이디 진코엠 조인트가드 칼맥디 오메가3 밸런스. 뉴트리라이트 스쿱. 뉴트리라이트 화이버비츠 플러스 프로틴 제품 3종 파이토믹스 공동으로 사용할 수 있는 편리한 다용도 1회 섭취량 계량 scoop입니다. 손잡이가 길어 제품이 용기 바닥 소량 남았을 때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법: 아래의 제품별 1회 섭취량 계량 기준을 참고해 사용하십시오. 하이버비츠 플러스 프로틴 녹차, 녹차맛 프로틴베리, 파이토 프로틴, 파이토믹스. 뉴트리라이트 쉐이커. 분말로 된 뉴트리라이트 제품을 물이나 다른 음료와 섞어 먹을 때 유용한 제품입니다. 뛰어난 내구성으로 물이 새지 않으며 인체공학적 디자인으로 사용하기 간편합니다. 사용 시 주의사항. 덮개에 실리콘이 부착되지 않거나 완전히 닫히지 않았을 경우 흔들어 섞거나 가방에 보관 시 내용물이 셀 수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사용 전 덮개에 실리콘이 부착되어 있는지 확인하십시오. 덮개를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꾹 눌러 완전히 닫아주십시오.
뉴트리라이트 컵 쉐이커. 분말로 된 뉴트리라이트 제품을 물이나 다른 음료와 섞어 먹을 때 유용한 제품입니다. 흔들어 섞은 후 그대로 따라 마실 수 있는 컵 모양 뚜껑 디자인으로 사용과 세척이 간편합니다. 사용 시 주의사항. 뚜껑이 완전히 닫히지 않거나 뚜껑 내부의 실리콘이 빠져 있을 경우 흔들어 섞거나 가방에 보관 시 내용물이 셀 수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사용 중 뚜껑 내부의 실리콘이 부착되어 있는지 확인하십시오. 뚜껑을 완전히 돌려 닫아 사용해 주십시오. 뉴트리라이트 여행용 케이스. 뉴트리라이트 제품을 정제별 또는 섭취 횟수별로 나누어 담을 수 있도록 7칸으로 분리했으며 각 칸마다 별도의 내부 컵, 캡 뚜껑이 있어 여행 시 보다 편리하고 위생적으로 제품을 휴대하고 섭취할 수 있습니다. 뉴트리라이트 바디키 케이스. 요일별 및 아침, 점심, 저녁 시간대별로 구분된 7개의 작은 케이스로 구성되어 뉴트리라이트 바디키 프로그램의 다양한 제품을 간편하게 휴대하고 섭취할 수 있습니다. 뉴트리라이트 가정용 케이스. 여러 종류의 뉴트리라이트 제품을 가정에서 보다 편리하게 보관 및 섭취할 수 있도록 설계했으며 내장된 스푼을 이용해 위생적으로 정제를 섭취할 수 있습니다. 뉴트리라이트 프로틴 케이스. 분말로 된 뉴트리라이트 제품을 간편하게 휴대할 수 있도록 설계된 제품입니다. 3단 분리가 가능하며 뛰어난 내구성으로 안심하고 들고 다닐 수 있습니다. 뉴트리라이트 지퍼팩 케이스. 1회분씩 필요량만큼 준비, 언제 어디서라도 간편하게 휴대해 뉴트리라이트를 섭취할 수 있습니다. 주의사항. 지퍼백에 정제를 하루 이상 보관하지 마십시오. 뉴트리라이트 쇼핑백 대, 뉴트리라이트 쇼핑백 소. 뉴트리라이트 철학과 프레스티지한 감각을 담아 대소 사이즈 2종으로 제작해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으며 손잡이 끈과 쇼핑백 바닥을 더욱 튼튼하게 만들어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 뉴트리라이트 브랜드 스토리북. 뉴트리라이트 창시자 칼렌보그의 생각과 혁신, 뉴트리라이트 농장과 생태계 농법 이야기, 과학 이야기, 식물 영양소 이야기 등 뉴트리라이트 브랜드 역사와 철학에 관련한 전반적인 이야기를 쉽고 재미있게 읽을 수 있습니다. 뉴트리라이트 제품 가이드북. 뉴트리라이트 제품 가이드북은 최고의 자연, 최고의 과학으로 최적의 건강을 추구하는 뉴트리라이트 각 제품에 대한 상세한 소개 및 주요 셀링 포인트, 제품별 특성에 대한 이해와 건강 상식을 높여주는 유용한 정보를 담고 있습니다. 뉴트리라이트 알기 쉬운 영양 가이드. 뉴트리라이트 알기 쉬운 영양 가이드는 영양소의 기능, 특성 등에 관한 정보와 함께 일상에서 활용 가능한 건강 상식, 생애 주기별 영양관리, 운동 프로그램 등 건강 증진을 위한 정보를 흥미롭고 이해하기 쉽게 제공합니다.